우리 큰 거 한번 지금 까볼까?
네!
그래, 큰 거 한번 까보자. 엄청 커, 봐봐. 우와, 캡슐이 엄청 큰 캡슐이 들었다. 진짜 크다. 봐봐요. <laughs> 아까는 요만한데 한 세 배는 되는 것 같죠? 와, 뭐가 들었을까 여기 안에는?
제이제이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
응, 서준아 안녕. 어이구, 그게 뭐야? 엄청 큰 서프라이즈 에그네? 이야, 크다. 서준이 얼굴 옆에도 나와. 서준이 얼굴만 한데? 얼굴이 다 가려져. <laughs> 그리고 옆에 크리스마스 트리에 뭐가 있어?
장난감이 들어왔어요.
장난감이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가 크리스마스 트리에 많이 열려있네? 와, 우리 거기에 있는 장난감들을 한번 하나하나 열어볼까?
네!
지금 나무에 있는 서프라이즈 에그 중에 반만 서준이가 까보고 반은 지우 누나한테 까보라고 하자.
네. 네. 네.
어, 큰 거는 좀 이따 까고 우리 작은 것 중에서 뭐부터 까볼까?
아.
그거? 자, 황금색 산타 할아버지가 그려있는 서프라이즈 에그네. 자, 뭐가 들어있을까? 우와, 초콜릿이 들었고, 어, 그 안에 노란색? 어, 자, 초콜릿 한번 먹어볼래?
음, 맛있어.
맛있어.
킨더조이.
킨더조이랑 맛이 비슷해?
음, 킨더 맛 같아요.
음, 그래요? 그, 그럼 노란색 캡슐 안에는 무슨 장난감이 있나 한번 볼까?
네. 까주세요.
잘 안 까져?
네. 너무 귀엽다.
제빠 가르쳐줄게. 잘 봐. 여기를, 이 동그란 건데 여기 옆에를 누르면 어, 귀여운 자동차가 나왔어요. 어떤 색깔 까볼까, 서준아?
음.
눈사람? 그래, 여기 똑같은 거니까 여기 있는 걸로 해줄게. 자, 까봐요. 힘내! 으쌰!
발라일까요?
해봐.
대박.
됐어?
조금 됐다.
됐다.
응? 신기하다.
뭐가 들었어?
스포츠카!
와,
아니야, 이쪽에 있는 것보다
서준이가 좋아하는 자동차가 많다.
다른 것도 있으면 좋겠다.
그러게, 다른 게 또 나왔으면 좋겠다. 어떤 걸 까볼까 이번에는?
음.
곰돌이? 자, 예쁜 곰돌이가 있는 서프라이즈 에그. 자, 열어봐요.
뭐야? 응? 이거는 뭐지? 토끼인가? 귀여운 토끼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근데 토끼가 뭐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아, 거꾸로 하면 원숭인가? 맞아요. 이렇게 앞으로도 되고 뒤집어도 되는 동물인 것 같아요. 또 까보자. 이번에는 어떤 거 열어볼까? 그거? 알겠어. 빨간색. 우와, 루돌프다.
두소프.
빨간색 루돌프가 있는 서프라이즈 에그네요. 요건 한번 제빠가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
네.
음. 자, 이렇게 은박지를
깨지지 않게.
열면은 초콜릿이 들어있고요.
잘게.
이걸 누르면은 이 안에 캡슐이 들었어요. 이 캡슐을 누르면 훗! 자, 뭐가 들었나 봐봐요.
어, 무슨 열쇠가 있는데?
그래, 뭐가 들어있을까?
오토바이.
오토바이? 자전거? 우리가 많이 뽑았었던 자전거보다 훨씬 더 좋아요. 보면은 바퀴에 고무도 있고, 그리고 훨씬 더 부드럽고 잘 움직여요. 서준이 지금까지 몇 개 열었죠?
어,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럼 여덟 개 더 열어보자. 열두 개만 열어보자. 아까 제빠가 실수로 떨어뜨려서 부신 킨더조이가 있거든요? 이 안에도 장난감은 들어있으니까 무슨 장난감이 들어있는가 한번 보자.
똑같은 거 나오면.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지. 이건 뭐야, 이거는?
이상해.
이상한 소가 있어요. 아, 이게 눌렀다가 놓으면 점프하는 거네요. 눌렀다가 놓으면? 에이. <laughs> 우와! <laughs> 엄청 높이 올라가지? <laughs> 잘 안 된다.
엄마.
야, 또 다른 거 열어보자. 뭐야?
산타 할아버지 파랑색.
모양이?
아까 전에 황금.
아, 아까 있었던 파란색 산타 할아버지구나.
아니? 황금색이었어, 아까 전에.
아, 아까는 황금색이었고 이번엔 파란색 산타 할아버지?
핑크색.
핑크색인데?
에. 뭐야, 내가 안 좋아하는.
핑크색 별로 안 좋은 느낌인데? 뭐야? 로봇 같기도 한데? 딱 꺼내봐, 궁금해.
이상해!
뭔데?
<laughs> 이상해.
자, 여기에다가 이 부분을 넣고 낀 다음에 제빠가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음.
좀,
요거? 알겠어.
좀 초록색.
아이가 있는 녹색 킨더조이. 자,
초록색.
어, 주황색 캡슐인데 뭔가 느낌이 좋아?
응.
어. 뭐야?
이상해.
사슴인 것 같은데요. 왜 끼는 것 같아요? 자, 몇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했네? 다섯 개 남았으니까 우리 큰 거 한번 지금 까볼까?
네!
그래, 큰 거 한번 까보자. 엄청 커, 봐봐. 캡슐이 엄청 큰 캡슐이 들었다. 진짜 크다. 봐봐요. <laughs> 아까는 요만한데 한 세 배는 되는 것 같죠? 와, 뭐가 들었을까 여기 안에는? 와, 왕이다, 왕.
이건 똑같다.
우와, 뭐야?
아, 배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엄청, 뭐가 들었어? 우와!
왜 이렇게? 팔이 들었어.
아, 낙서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연필인가 봐요, 연필.
어? 이걸로 뭘 넣는 거나 봐. 우와, 정말 많아.
아, 그게 종이야. 이게, 아, 이게 사인펜이 들었네요. 인형 옆에다가 연필을 꽂아놓고 쓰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빼서 이렇게 종이에다 써는 것 같아요.
응. 응. 이쪽에다 해볼래.
어, 한번 써봐.
네.
일, 이, 삼, 사, 오. 서준이 숫자 잘 쓰죠? <laughs> 자, 이런 장난감이 들어있었네요. 큰 캡슐 안에는. 자, 이제 나머지 또 뭐 열어볼까? 뭐 했어? 아, 아까 했었던 황금색 산타 할아버지?
공룡 같아.
어, 공룡 같은데?
공룡이다!
다 꺼내봐. 우와!
공룡 또 있어!
그래?
공룡 같은데?
자, 이렇게 용의 머리에다가 이렇게 비닐을 껴.
다섯 개 깔,
팔찌가 됐네, 팔찌. 멋있어? 용 팔찌다. 자, 또 까보자.
이제 네 개 깔 수 있어?
어, 네 개 남았어.
네 개. 네.
그거?
너무 느낌이 좋아.
좋아?
응.
뭘까 또?
뭐 새로운 거 같아. 제발 나와라, 새로운 거.
근데 지금까지 똑같은 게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렇지?
응! 알겠다!
뭔데?
안, 알려.
<laughs> 알았어. 서준이가 설명해줘봐. 뭔데? 이렇게 떼는 거야? 뭐예요? 눈사람이구나. 주황색 나왔다. 오랜만에.
왠지 기분이 좋아.
<laughs> 왜 이쁘구만. <laughs> 저봐.
싫어. 버릴래.
왜 버려?
원래 너무 이상해.
왜 예쁜 천사가 나왔는데 누나는 좋아할 것 같은데 서준이는 별로구나.
이준이.
자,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작은 거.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작은 거야.
어.
이거는 노란색이야. 너무 느낌이 좋아.
뭐야? 나무 안에 있는 다람쥐. 이쁘잖아요. 서준이는 왜 싫어하니 진짜. 마지막은 뭐가 나올까?
음, 좋은 거 나와라.
음, 다른 거 나와라.
좀 멋진 거 나와라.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 나와라.
왜, 왜, 왜? 뭐가 나왔는데?
나 안 깔래.
안 깔래?
안 까.
눈사람이네.
눈사람 못생겼어.
귀여운 눈사람. 귀엽지 않아요? 서준아, 오늘은 크리스마스 킨더조이를 한번 열어봤는데 재밌었어요?
네? 네.
어, 우리가 지금까지 못 봤었던 장난감들도 많고, 그리고 다행히 똑같은 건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렇죠?
응.
아, 그럼 우리 다음 내년의 크리스마스에서 또 재밌는 서프라이즈 에그 가지고 놀아보자. 알겠지?
네!
네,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다시.
<laughs> 그래, 다시 시작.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